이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이 되고 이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살아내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이 예배하고 찬양할 때에 그렇게 뜨겁게 드리는 그 열정과 헌신, 눈물, 결단, 여러분의 삶으로 증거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냥 곧이곧대로 듣는 거, 바보스럽게 듣는 거, 순종하는 거, 선교는 주를 위해서 죽는 것입니다. 아들아, 내가 네 눈물을 안다. 나도 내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줄 때 나도 너처럼 아팠어. 주님, 내가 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십니까? 그 사랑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죄송하고 감당할 수 없던지요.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감사, 기쁨인지 몰라요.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 이거 보면서 나의 죄로 여기셔야 돼요. 나의 죄와 나의 공동체, 나의 민족의 죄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이 얘기가 얼마나 간절하게 느껴지는지요. 한 사람의 기도가 한 민족의 죄를 용서받았고 진멸할 그 위기에서 구원함을 받았다. 이게 모세의 기도였고 이게 다니엘의 기도였어요. 한 사람이었어요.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이 우리 공동체와 우리 민족을 위해서 이런 심정으로 기도하면 우리 민족 지금과 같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기도자로 하나님 앞에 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 계시면 여러분의 성격과 여러분의 시간이나 이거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복음을 말할 수밖에 없어요. 성령이 충만은 뭡니까? 그러면 저는 삶에서 여러분이 말씀으로 살아냈으면 좋겠어요. 주님 오실 때가 아주 가까웠어요. 예수님이 대답하시기를 나라와 나라가, 민족이 민족이, 전쟁 소문이 처처 일어나고 기근이 여기저기서 막 일어날 때, 그런데 그것은 마지막 때의 시작이라 했어요. 우리 머릿속에는 다 경제관념이 들어있어요. 전쟁도 다 돈으로 계산해요. 예, 북한에서 미사일 몇 발 쏜 게 그게 뭐 얼마고 뭐 북한 주민들 3년 먹을 식량이다. 돈으로 계산하고 있어요. 우크라이나에 복구비가 몇 천억이 든다, 몇백조가 든다 이러고 돈으로 계산하고 앉아 있어요. 오늘 떨어진 그 미사일이 얼마짜리래. 오늘 맞은 그 탱크가 몇백억짜리래. 제블린 그거 뭐 1억짜리 하나 가지고 300억짜리 탱크 뭐 쳐부셨대. 돈이 우상이 됐다는 말입니다. 뭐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우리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말씀대로 살아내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구하지 말고, 그거는 너네들한테 필요한 거 내가 다 알아. 구하지 않아도 내가 다 알아. 근데 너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 그리하면 이 땅과 이 모든 것들 다 줄 거야. 걱정하지 마. 다니엘의 기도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감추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죄와 나의 민족 이스라엘의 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랬어요.
우크라이나 전쟁 나의 죄 때문입니다. 제가 이걸 하나님이 깨닫게 하셨어요. 내 죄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구나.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 땅 그 백성을 회복하십니다. 전쟁을 멈춰주십니다. 회개할 때 일어나는 놀라운 부흥과 회복을 맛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같이 눈물로 아파하고 기도해 주세요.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우크라이나 백성들이 이 시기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 땅의 전쟁이 멈춰지고 그 땅에 영적 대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이미 하나님은 천사장 가브리엘을 보내시기로 작정했어요. 우리가 뭘 기도할지를 주님이 다 알고 계세요. 금식하며 죄를 뒤집어쓰며 회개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기로 작정하고, 다니엘아, 너는 은총을 받았다. 다니엘아, 내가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다. 이러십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뭔 줄 아세요? 지혜와 총명. 시대를 분별할 수 없으면 우리는 이거는 맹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감각 없는 자, 문둥병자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주님 정말 가까이 왔어요. 2000년 전에도 가까웠다 하는데 지금은 얼마나 가까웠겠어요? 근데 우리는 뭘 대비해요? 뭘 준비합니까? 우리 노후 보장제도 다 머릿속에 이 도대체가 이게 다 정말 주님 보실 때는 냄새 펑펑 나는 송장 썩은 냄새들 같은 것들. 이 가슴에는 주님의 그 한 영혼을 향한 그 사랑, 그 복음에 대한 그 열정, 그런 걸로 다시 꽉 채워졌으면 좋겠대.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쓰신다니까요. 회개하면 용서함, 죄사함의 확신이 있어요. 그게 있어야 돼요. 회개하는 순간 부흥이 일어납니다. 부흥은 회개할 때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2장에 로마인들에게도 복음이 증거됐어요. 그 믿던 사람들이 거기 가서 기도하고 예배 공동체를 만들으니까 자동 교회가 생기는 거예요. 자동. 사도가 개척하는 거 아니고 목사가 개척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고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탄생되는 거예요. 돈이 있어야 홀을 빌리고 돈이 있어야 건축하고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피로 값주고 산 예수님의 피값입니다. 왜 이거 잊어먹고 사십니까? 왜 권력 앞에 돈 앞에 움츠러드십니까? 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을 못하고 사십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 한마디도 못하고 1년을 살아간다는 거 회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놈들은 다 몰라도 주님은 알고 나만 알고 있는 죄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거 위해서 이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그 기도가 끝나면 우리 공동체의 죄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회개. 우리 민족을 위한 회개로 나아갑시다. 기도하지 않은 죄, 우크라이나를 위한 기도를 마지막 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회개하는 기도를 지금 올려드리겠습니다.